안녕하세요. 1mm 재테크입니다. 2020년이 지나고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1년 올해의 첫 영상은 큰 이슈, 신용점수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기존의 신용등급제가 올해부터 신용점수제로 바뀌었는데요. 뭐가 어떻게 얼마나 바뀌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존에도 신용점수가 있긴 했어요. 바뀐 지금과 느낌이 조금 달랐지만 신용점수가 있었어도 금융기관에선 신용등급을 가지고 대출심사를 진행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950점 1등급과 920점 1등급 모두 같은 1등급 대우를 받았다는 거죠. 점수는 단지 신용등급을 표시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용등급제로 바뀐 지금은 950점인 사람과 920점의 사람의 대출 조건이 달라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신용점수제 시행으로 소비자들의 신용거래 문턱 효과 해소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신용거래는 대출을 받는 것을 의미하고 문턱 효과는 문턱에 걸려 넘지 못하는 것과 같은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을 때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이죠. 올크레딧 전문가 칼럼에서는 2등급 하위와 3등급 상위의 신용점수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데도 3등급의 대출금리가 2등급보다 1.3배 수준으로 높아지는 불이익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출금리가 30%나 증가해버리는 건데 이건 나라도 빡칠 것 같아. 때문에 신용점수제로 바뀌면 금융소비자의 약 250만 명이 연 1%의 금리 절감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금리 1% 개꿀? 이런 금리 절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신용평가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기존에는 대출을 어디에서 받았느냐에 따라서 신용점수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언급했듯이 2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았다면 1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았을 때보다 신용점수가 더 떨어지는 거였죠. 근데 이게 신용점수제로 시행되고 나서부터는 어디서 받았는지보다 대출금리가 얼마냐가 중요하게 된 것입니다. 2금융권 대출이더라도 1금융권보다 대출금리가 저렴하거나 차이가 없다면 신용점수가 크게 낮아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실제로 개인에 따라서 1금융권과 2금융권의 대출금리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용점수를 올리는데도 수월해졌는데요. 기존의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았던 비금융정보 반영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연체 없이 통신비나 건강보험료, 관리비 등을 성실히 납부한다면 신용점수 상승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잘 활용한다면 저처럼 기존의 2금융권을 이용해서 신용점수가 크게 떨어진 소비자분들의 빠른 신용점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부터 해야겠네요. 다만 대부업에서의 대출 및 연체 정보를 신규로 평가에 활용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대부업 대출을 이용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나쁜 소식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2021년의 큰 변화, 신용점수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등급제에서 점수제로, 약간 절대평가에서 상대평가로 바뀐 느낌이죠. 이 신용점수제가 신용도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에게는 긍정적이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제 신용점수에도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한번 지켜보면서 신용점수 변화에 대한 추가 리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많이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